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예요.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뭘 해볼 것이냐? 바로 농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동물 농장을 만들려면 먼저 뭐가 필요하느냐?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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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울타리를 쳐야겠죠? 참나무 울타리가 있어요. 이걸 만들려면은 참나무 울타리, 참나무 판자고 막대기가 있어야 돼요. 지금 제가 막대기가 없거든요. 그 막대기를 먼저 왕창 만들어 볼게요. 막대기. 자, 막대기. 자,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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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자, 막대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와장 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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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볼게요. 막대기는 횃불 만들 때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쓰이니까 많이 만들수록 좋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어디 갔지? 참나무 울타리 문 말고 참나무 울타리 요거를 이제 와장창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왕창 왕창 왕창. 아, 너무 많이 만들었나? 자, 이렇게 놓고 울타리는 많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자, 64개, 63개 찾고요. 자, 그 다음에 너무 낭비하나 자원을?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문도 있어야 되잖아요. 울타리의 문을 한 6개? 일단 만들어 볼게요. 6개 이렇게 딱 챙겨 놓고요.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그러면은 참나무 울타리를 이제 쳐야겠죠? 터. 이거 맞나? <laughs> 자, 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막 해보는 중이에요. 여기다 쳐 놓고 좀 공간이 조금 있는 게 좋으니까 여기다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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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너무 좁은가? 자, 이쪽을 조금 더 늘릴게요. 턱, 톡, 톡. 자, 이렇게 해서 네모 칸을 먼저 칠게요. 네모 칸을 척척 치고 톡, 톡, 톡. 됐다, 됐다. 오, 꽤 넓어, 꽤 넓어. 다리를 쳐놓고 이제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문은 여기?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할게요. 문은 요거 하나 부수고 부숴. 여기다가 이제 문을 참나무 울타리 문 턱 하면 여기 짠! 이렇게 열립니다. 아, 귀여워. 오, 귀여운데요? 자, 여기 문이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문으로 이렇게 하고, 문은 두 개가 좋겠어요. 아무래도 어디서든 동물들을 데리고 오고 데리고 나가고 할 수 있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문으로.
톡! 그럼 여기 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일단은 하나 했으니까 동물들 데려와 봐야겠죠? 일단 눈에 띄는 동물부터. 자, 가자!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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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첫 번째 희생양은 누구일 것인가? 자, 먼저 제가 치킨을 좋아하기 때문에 닭을 먼저 좀 데려올까요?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 이렇게 줄이 있거든요? 줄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됐다, 다 줄로 쳐버렸어. 때렸어. 미안해. 그게 아니었어. 얘 알 낳았네? 자, 줄로 이렇게 해서, 맸다, 맸다, 맸다. 맸고요. 가자! 가자, 가자. 보여드릴게요. 가자! <laughs> 어디야? 우리 집 어디야? 저기지? 가자. 친구야, 가자. 내가 너를 키워줄게. 달려, 달려. 촉촉촉촉. 해가지고, 문 열어라. 척, 척. 아이고. 뭐, 알이 태어났네? 벌써? 다가. 자, 줄을 매서, 오, 저, 한 마리 탈출. 탈출. 자, 이제는 줄을, 아, 엄마 닭 쫓아왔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 때리는 게 아닌데. 줄 해제 어떻게 해야 돼? 됐다, 됐다. 아이고야, 도망갔어. 요 녀석들. 잠깐만. 여기로 와, 여기로 와. Come on, come on. 요 안쪽으로. 이거 문 닫아야겠다. 닫고, 안쪽에다 데려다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척 해서 줄만 회수한 다음에 재빨리 문을 척 닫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튀어나옵니다, 여러분. 휴! <laughs> 닭 두 마리. 자, 갖다 닫고요. 가자, 가자, 가자. Come on! 됐어, 됐어. 수고했어. 됐어. 짠 해놓고 이렇게 파고 울타리를 나름 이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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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자, 일단은 네모칸을 다 울타리를 쳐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문을 달아주시면 돼요. 아까 여기에다 문을 달았으니까 여기에다 문 달을게요. 여기도 이쪽도 똑같이 문을 도끼 어디가? 도끼로 척척척척 한 다음에 여기 문, 울타리 문 척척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혹시 저쪽에서 제가 또 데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해가지고 여기다가 일단 문을 울타리 문 딱 설치하고 여기에다가는 울타리 척 이렇게 하면은 여기로도 척 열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척 열리고 이렇게 여러 곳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요.
저기 돼지 있다. 돼지. 여러분, 돼지 데려갈게요. 돼지. 뭐야. 돼지야, 여기야. 거기 가면 안 돼. 그 위험한 곳이야. 돼지야, 뚝 떨어지면 안 돼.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자, 걸었고요. 가자. 아, 줄이 하나라서 아쉽네. 여러분, 이 줄은 어떻게 만드냐면 슬라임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슬라임하고 거미를 죽이면은 거미줄 주거든요. 그게 있으면은 이 줄을 만들 수가 있는, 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슬라임이 없었어요. 그러면은 샤샤, 너는 어떻게 대체 끈을 어떻게 얻은 거냐? 제가 처음 이 1편 영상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1편 영상에서 쟤 못 들어오고 있어. <laughs> 자기 돼지. 1편 영상에서 운 좋게도 상인이 왔어요. 상인이. 그래가지고 그 상인이 데리고 있던 말을 통해가지고 끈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냥 말을 몇 번 쳤더니 끈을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끈을 운 좋게 얻었는데, 만약에 내가 끈이 없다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방법이냐? 쟤네들이 좋아하는, 동물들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이렇게 유인을 하면은 쟤네가 또 쫓아온다고 해요. 저기 돼지 있다. 열아 참게 하고 들어가자. 돼지, 컴온. 오, 됐어, 됐어. 여러분, 감자 한번 먹여볼게요. 그럼 쟤네가 그러면은 교배를 통해서 또 새끼를 막 낳을 수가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 딱 놓고 감자를 한번 먹여볼게요. 얘들아, 감자. 아, 오, 오, 두 개밖에 없었어. 오, 태어났나? 헉, 태어났다! <laughs> 오, 아기 돼지 한 마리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왜 이렇게 커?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됐고요. 자, 이번에는 끈을 데리고, 끈을 가지고 소를 한번 데리러 갈게요. 소, 음모, 소, 안녕. 소야, 여기야. 같이 가자. 가자. 자, 가자. 척척척척척척척척. 아, 여기 원래 밤에 이제 좀비나 이렇게 몹들이 막 다 오잖아요. 얘네들이 오지 못하게 이렇게 횃불을 딱 설치를 해주면은 안 옵니다. 녀석들이 올 수가 없어요. 여기에 이렇게 막아주면은 방지가 된다고 해요.
아, 얘는 혼자 있어서 외롭겠다. 빨리 한 마리를 더 찾아줘야 할 텐데. 그리고 좀 구분하기 <laughs> 잠깐. 저거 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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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잠깐, 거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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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거미 튀어, 거미 튀어. 거미를 어디가? 아이, 깜짝이야. 아, 잠깐, 잠깐. 튀어야 돼. 일단 튀어. 집으로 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튀어야 돼. 빨리 튀어야 돼. 집으로 들어올 수 있어. 휴! <laughs> 겨우 살았어. 여기도 문 설치된 쪽에 쳐. 그리고 제가 어제 여기다 끈을 놓고 갔거든요. 끈 어디가 갔어? 내 끈. 왜? 네가 먹었어? 소야, 너가 먹었니? 아니, 내 끈 어디 간 거야? 야, 어제 분명 봤는데? 챙겼나? 끈이 안 들어와 있는데? 땅, 오, 완벽해. 건초 더미를 갖고 가서 좀 꾸며줄까요? 건초 더미를 갖고 가가지고. 오, 이거 밀 많다. 오호. 와우. 와, 이 득템의 소리. 야, 완전 치트키인데요, 여러분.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인사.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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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 아니, 저기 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튀지 말아주세요. 오, 상인도 왔다. 대박. 안녕하세요. 인사를 나눴고요. 상인도 온 것 같은데, 상인이 빠진 것 같은데요. 지금 밑에. 상인한테 가서 좀 상인 말이 왔거든요. 상인의 말. 아, 상인 왔는데 빠졌어. 저기요. 아, 그닥 교환할 만한 게 없네. 저 슬라임을 원하는데 혹시 슬라임은 없으신가요? 아, 혹시 잠깐만. 얘를 혹시 잡으면은 끈을 줄지도 몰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좀 미안하기는 한데 왜 끈을 이렇게 하면은 어떡해. 왜 떨어졌어? 아, 저기요. 저기, 저기. 아! 떨어졌어! 저기요. 아, 나도 떨어져. 아우, 끈 얻었다, 끈 얻었다. 득템. 아, 그리고 끈을 얻으려면은 뭘 버리고 가야 돼. 흙을 버릴게요, 흙. 흙 여기다 넣고, 에라 모르겠다. 던지고, 삽 얻고, 어떻게 상인하고 다 죽은 거 아니야? 상인 죽었나봐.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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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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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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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리스폰 됐고요. 다행히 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끈으로 원래는 제가 밀로 양들을 데려오려 했는데 이 끈으로 말을 데려오도록 할게요. 말. 가자. Come on, come on. 들어와. 괜찮아. 들어와. 아, 그리고 이번에는 건초더미 같은 걸로 좀 꾸며줘 볼게요. 여기다가 건초더미를 이렇게 얹어가지고 여기 건초더미를 제가 또 왕창 갖고 왔거든요. 짠! 이렇게 해가지고 건초더미를 여기다가 딱 옮겨주면은 좀 멋있게, 멋있지 않나요? <laughs> 건초더미. 이렇게. 건초더미 이렇게 얹어주시고. 말, 말. 저 말 뭐야? 세상에 건초더미다. 근데 말 튀었어. 빨리 들어와야 돼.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 2마리, 소 1마리, 그리고 돼지는 2마리였는데 무려 1마리 새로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꼬꼬댁 닭도 2마리 잡아왔는데 1마리 태어났어요. 이렇게 해서 농장을 꾸며봤고요. 제가 건초더미를 이렇게 꾸미려고 각 우리에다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그 건초더미를 밟고 탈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초더미는 빼서 저기다 다 쌓아놨습니다, 여러분. 꾸며주려 한 건데 통하지 않더라고요. 너무나 영리한 마크 동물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농장을 예쁘게 꾸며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씨앗을 심어서 작물을 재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뿅!